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 닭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첫 번째 쥐띠 오늘의 운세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은 오늘 관인 들어오네요. 관인이라는 것은 나라의 녹을 먹고 내가 나라의 큰 일을 본다 하는 것이 관인이에요. 그래서 일진의 성공, 출세를 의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팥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특히 금전관리를 잘 하실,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출이라든지 분실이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쥐띠분들은 오늘 팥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소띠 오늘의 운세죠. 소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시천간 들어오네요. 천간, 하늘에서 내린 어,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장사, 상업, 영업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기술, 기능직도 역시 마찬가지고, 어, 오늘 어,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기회가 있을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합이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소띠분들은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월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입니다. 아, 고대황실 좋은 집인, 좁은, 좋은 집이긴 한데 이건 성이에요. 성이, 성이라는 것은 국가 공, 어, 공권력을 얘기하는 것이 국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정부 기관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이렇게 에, 나란 일을 에, 본다든지 아니면 에, 취입하면서 어, 내가 성공한다, 뭐 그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어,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모든 분들 반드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고, 특히 관급공사 참여하시는 분들 더욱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인 운세는 썩 좋은 편은 못 되는데요. 특히 대인관계 관리 잘 필요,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대인관계에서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내가 손을 볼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 철저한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또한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언행도 삼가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긴 하지만 지금 타로가 좋은 결과를 얘기 나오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은 더 잘 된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원진의 작용 때문에 그런데, 내가 하는 일이 잘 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눈에 시기 질투로, 질투로 비추어서 나에게 구설이 되어 돌아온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호랑이띠분들은 아무쪼록 대인관계 더욱더 철저한 관리하셔서 더 많은 결과, 더 많은 성과 올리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이십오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죠. 토끼띠분들 철랑 들어오네요. 철랑이라는 것은 무당이라도 불러다가 후닥거리도 해야 되는 뭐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운세가 안 좋죠. 어, 그렇기 때문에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해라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제든지 시비 싸움은 피하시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토끼띠분들은 오늘 일진과 타로가 모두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순리대로 풀어가시고요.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어, 이 정도를 지켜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용띠 오늘의 운세죠. 용띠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일천예 들어오네요. 천예. 그림을 보게 되면 흰말을 타고 창을 들은 장수를 그려놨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카드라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 일진이 오늘 큰 합이 들어오는 육합이 들어오는 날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들어온 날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용띠분들 일진과 타로 모두 좋은 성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셔서 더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겠고요. 이월 이십오일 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뱀띠 타로 운세죠. 뱀띠분들 시천예 들어오네요. 천예. 그림을 보게 되면 어, 이렇게 집안에 애굴이 내려온다는 것을 그려놨고요. 두뇌에 불화하고 어, 그런 운세를, 그런 그림을 그려놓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공부를 하는, 하고는 있지만 성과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소득과 결실이 없는 일에 시간을 허비하지 말아라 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소득과 결실 잘 챙기셔야 되겠고요. 부부연애 애정의 연이라든지 이런 것을 잘 관리하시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만 일진이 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는데요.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그래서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그, 더 좋은 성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죠. 말띠분들 월천예 들어오네요. 천예. 이것이 이 카드는 유유자적하게 어디론가 여행을 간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유자적하다는 것은, 한가롭다는 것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 좀 여유 있게 하루 보내시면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말띠분들 자신이 활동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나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시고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십오일 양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죠. 양띠분들 시천수 들어오네요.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게 천수입니다. 고대왕실 좋은 집에 백년 해로를 하신 듯한 두 대분을 그려놨다는 것은 금전 재물의 운이 어느 때보다도 좋으며 부부연 애정의 운이 특히 좋은 날이라 좋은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 소득과 결실 모두 다 풍성할 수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같은 날은 환자분께서는 쾌차하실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네요. 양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연천복 들어옵니다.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입니다. 고대왕실 좋은 집에 대청마루에 두 내외가 떡하니 잘 자리를 잡았다는 것은 어, 일신의 큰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며 어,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이 좋고요. 부부연의 애정의 운도 좋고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 말 그대로 하늘에서 복을 받는 형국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어느 때보다도 더욱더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어, 거기다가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닭띠 오늘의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일천역 들어오네요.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게 천역입니다. 근데 이 그림을 보게 되면 내가 나가는 것이 아니라 집을 나갔던 아버지가 집으로 돌아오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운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금전 재물의 운도 좋은 날입니다. 초가 지붕이긴 하지만 단정하게 이렇게 돼 있다는 것은 돈을 들여서 수리를 하고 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전 재물의 운도 풍족하리라 보시면 되겠고요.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다가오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운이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네요. 다만 오늘 일진이 자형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갇히는 형국이기 때문에 너무 자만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한 법을 어기지 않도록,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닭띠분들 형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이십오일 개띠 오늘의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 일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죠. 고대왕실 좋은 집에 삼 단 대가 모자를 쓰고 아랫사람을 거느렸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도 좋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늘에서 내린 귀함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어, 잘 이룰 수 있고 어, 풍족함, 풍족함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반드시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개띠분들도 자신의 일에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월 이십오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죠. 돼지띠분들 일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대왕실 좋은 집에 이 크, 커튼이 크다는 것은 더 잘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정승판서 뭐 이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거기다 빨간 관복을 입고 아랫사람을 권했다는 것은 권력이 막강하고 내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하늘에서 내린 권세, 내가 힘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하고자 하는 일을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돼지띠분들 어느 때보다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공직에 계신 분들이나 공직에 나아가시는 분들, 또한 위에 예, 오너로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돼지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고요. 이월 이십오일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이월 이십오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음력 일월 이십오일에 해당하고요. 일지는 기유일 닭띠날 대역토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빨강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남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 예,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이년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 닭띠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바란 모든 일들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어, 요즘 코로나 어, 오미크론이 정말 기, 어, 기세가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